캐나다는 곧 연방 직원들에게 일주일에 삼 일 동안 직장에 복귀하도록 요구할 것입니다. 수요일에 캐나다 재무부가 하이브리드 근무 의무를 발표했습니다. 정부 홈페이지 공지에 따르면 구월 구일부터 하이브리드 근무 대상인 핵심 공공행정 공무원은 주 삼 일 이상 복무해야 합니다. 그리고 임원인 경우 같은 날짜를 기준으로 일주일에 최소 사 일 이상 현장에 있어야 합니다. 재무위원회는 이 업데이트된 요구사항은 지속적인 대면 상호작용이 제공하는 이점을 반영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여기에는 보다 효과적인 협업과 새로운 인재의 고용은 물론 공공서비스의 가치와 윤리에 부합하는 강력한 성과문화 조성이 포함된다고 덧붙였습니다. 약 육만 명의 연방 공공서비스 직원을 대표하는 노동조합인 캐나다 공공서비스 전문연구소는 연방공직 임무의 갑작스러운 변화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노조에 따르면 조합원들은 생산성에 도움이 되지 않는 부적절한 사무실 공간에 대해 우려를 표명했으며 일률적 정책에 대해 계속 반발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